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직장인들에게 에이아이를 활용해 부수입을 만들 수 있는 흥미로운 방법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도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실제로 한 엔지니어인 미영 씨는 AI 기반 콘텐츠 생성 플랫폼을 통해 자신만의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. 그녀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주제를 선정하고 콘텐츠 작성에 있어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유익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. 그 결과 블로그는 많은 방문자 수를 기록했고 광고 수익도 쏠쏠했다고 합니다. 직장 생활과 병행하며 이룬 성공적인 부수입 사례가 아닐 수 없죠. 에이아이는 이제 단순한 기술을 넘어 수익 창출의 동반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직장인 여러분도 에이아이의 힘을 빌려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해보세요. 에이아이는 단순히 시간 절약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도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미영 씨의 성공 사례처럼 여러분도 에이아이와 함께 다양한 옵션을 탐색하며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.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는 방법을 찾고 있다면 에이아이를 믿고 도전해보세요.